안녕하세요. Chonan-Asan 건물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배방박사입니다. 수도권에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평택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테크노밸리 어, 대형 아울렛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네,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상당히 건물이 웅장하죠. 어, 오늘 매물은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건물입니다. 인수가 삼억대 후반이고요. 월 수익이 현재 육백오십만 원이 나오는 틀림없는 건물인데요. 투자 수익률 따져보니까 거의 십팔 퍼센트 가까이, 대출이자 제외하고 오백사십삼만 원 나오는 특급 매물입니다. 수도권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다 보면은 평택에서 이제 세종간 사십삼 번 국도인데요. 오시다 보면 대형 아울렛이 이제 보이거든요. 네. 우리 건물은 평택권 테크노밸리 백삼십만 평, 그 다음에 이십팔 년도에 이제 준공되는 성환 국가산단 백삼십만 평 인접 생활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현대차, 삼성전자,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업종에 종사하는 네, 풍부한 임대 수요를 자랑하는 지역입니다. 어, 특히 당진, 인주, 현대차 중소중견 제조사들이 다수 모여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그 다음에 배터리 제조사들 상당히 많이 모여있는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보시는 대형 유통마트 바로 옆에가 이제 우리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울렛인데요. 굉장히 그 규모가 좀 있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거 보면은 그만 상당히 이제 구매력이 있는 지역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공실 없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이십이 년 준 신축이고요. 제가 이 지역에 다수 거래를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수익이 잘 나오고 하니까 어, 수도권 분들이 많이 예, 매입을 해주셨는데요. 앞면은 대리석이고 그 다음에 측 후면은 이제 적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돌조로. 대지가 백사십오 평, 그 다음에 건물 연면적은 백사십 평입니다. 이십이 년 건물이고요. 어, 이십이 년 준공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 다가구 열일곱 가구, 어, 투룸이 무려 열두 개입니다. 일곱 가구 중에 투룸이 열두 개, 예, 원룸이 다섯 개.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차장도 상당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법정 주차 모두 일면으로 열두 대 가능한데요. 실주차는 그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건축 면적도 육십 평, 전혀, 어, 사선 제한을 받지 않은 네, 네모 반듯한 건물입니다. 이십이 년도 건물이니까 상당히 이제 가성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월 이자 제외하고, 어, 순수익 기준으로 해서 현재 오백사십삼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이 무려 십팔 퍼센트 나오는 특급 매물로, 어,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주차장 정말 잘 돼 있죠. 월세가 최대 팔백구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타 지역에서는 정말 찾기 어려운 그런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까지 좀 공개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층고도 높고 확실히 이제 공간감도 있는데요. 네, 씨씨티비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까지. 네, 건축업자 물건입니다. 이거 중요한 얘기인데요. 경제적 하자는 일부 있죠. 이제 이십이 년도 건물이니까 이런 부분들 완벽하게 모두 수리해서 책임 보증 해드립니다. 안전하게 매입토록 그렇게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이 아니고 구 인승입니다. 네, 네, 육백삼십 킬로그램까지 들어 올릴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다섯 가구인데요. 다섯 가구 중에 투룸이 네 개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총 열일곱 가구 중 투룸이 무려 열두 가구다 보니까 이제 고수익 조건이, 예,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중앙 복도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중앙에 엘리베이터 있고, 어, 중앙식이기 때문에 이제 방들이 사이즈가 좀 큽니다. 네. 네, 중앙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양쪽으로 이제 다가구가 있는, 네, 중앙식인데요. 자, 이제 들어가서 투룸 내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투룸이 열두 개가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네, 요거는 이제 세입자 살다 나갔고, 요런 거는 불과 일주일도 안 걸려서 다 이제 세입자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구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세입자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삼성, 그 다음에 한화, 현대차, 중소중견 제조사들 직원들이 굉장히 풍부한 지역입니다. 임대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일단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면은 보일러도 새 거가 되겠고요. 예, 베란다가 있고, 그 다음에 분리형이고, 어, 방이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거실, 깔끔하고, 그 다음에 적당한 공, 어, 거실이 있기 때문에, 예, 세입자들이 이제 요즘은 수준이 있어서 원룸보다는 이제 투베이나 투룸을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